HG 그랜저에 대한 리콜 통지서가 왔습니다. 블루핸즈나 사업소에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하려고 합니다. 리콜 이유는 HECU에 의한 합선으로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이미 이슈가 있어서 늦게나마 국내에도 시행하는 것 같습니다. 휴즈만 교체하는 것으로 작업 시간은 10분에서 20분 정도 걸립니다. 관련 뉴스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뉴스 토마토입니다.
현대차가 그랜저 HG 등 14개 차종에서 전자제어 유압 장치 합선 우려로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자제어 유압 장치가 합선될 경우 자동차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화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을 지난주 해당 차종 차주에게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국내에서는 2020년 기아 스팅어부터 시작해 기아 K9 등에서도 같은 이유로 리콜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해당 이슈가 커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큰 문제로 거론되면서 법정 소송까지 이어진 바 있습니다.
작업이 간단한 거라서 근처 블루핸즈에 예약을 하고 방문했습니다. 엔진룸 휴즈 커버까지 교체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개선된 휴즈로 교환해 주는 거예요.
기존 휴즈와 비교했을 때 상단의 휴즈 3개가 더 올라가 있습니다.
없던 게 생겼네?
휴즈 3개가 더 보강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런 경고등이 뜰 경우에도 HECU를 교체하면 사라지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ABS control unit C1612.
리콜이 아니어도 비슷한 경고등이 발생하면 참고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